이 꼬맹이 녀석들, 감히 나의 낮잠을 방해하다니.
오, 엘사, 어떻게 좀 해봐!
야! 마법 공격!
라임튜브. 야! 동화나라다! 애들이 안 보이네? Pororo, 크롱, 엘사, 어딨어? 나왔어. 같이 놀자. 애들이 다 어디 간 거지? 아! 이게 뭐지? 엄청나게 크다 미끄럼틀이잖아. 아! 히히히. 히히히.
라임아!
어? 뽀로로 엘사?
여기서 뭐해?
미끄럼틀 타고 있었어.
미끄럼틀? 어? 여기 이런 미끄럼틀이 있었나? 처음 보는 미끄럼틀인데?
이거야? 신기하게 생겼다.
미끄럼틀 진짜 재밌어. 같이 타고 놀자.
그래, 좋아.
야!
<laughs> 신난다!
우리 또 타자.
어, 라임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왜 나무지?
그러게, 아까 없었던 것 같은데.
응? 얘들아, 이상해. 미끄럼틀 위치가 좀 바뀐 것 같아.
응? 그럼 미끄럼틀이 움직였다고? 말도 안 돼.
어? 어? 얘들아, 미끄럼틀이 움직이고 있어. 어? 어?
어어어어?
아, 이게 뭐야?
으악!
아!
공룡이잖아!
도망가자!
이 꼬맹이 녀석들, 감히 나의 낮잠을 방해하다니.
죄송해요!
엘사 살려! 얼음공주 살려!
오, 엘사, 어떻게 좀 해봐!
야! 마법 공격! 어쩌지, 소용이 없어.
우리 일단 도망가자. 크롱!
그랑!
라임이 왔구나. 그럼 너네 뭐하고 놀고 있었냐? 같이 놀자. 그럼.
우리 미끄럼틀 타고 있었는데? 아, 아니다. 미끄럼틀이 아니라 공룡. 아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도망가야 된다고. 공룡이 쫓아오고 있어.
그럼 나도 공룡이다. 그럼.
아니, 엄청나게 커다란 공룡이라고!
얘들아, 빨리 공룡이 쫓아오겠어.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
이 녀석들, 거기 서라!
쫓아왔어!
그럼 나도 같이 가. 아이고, 아파라. 그럼. 크롱! 살려주세요.
그럼?
응? 엄마? 그럼 엄마?
그래, 엄마야. 크롱 괜찮니?
엄마?
엄마야!
그럼 우리 엄마다. 다들 인사해라. 응?
에? 우리 크롱 친구들이었구나. 반갑다, 얘들아. 안녕하세요. 뽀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엘사입니다.
아까 놀라게 해서 미안하구나. 말썽꾸러기 꼬마 녀석들 좀 혼내준다는 게 그만. <laughs> 미끄럼틀인 줄 알고 그만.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크롱 친구들인 줄 알았으면 더 재미있게 태워줄 걸 그랬네. <laughs>
<laughs>
근데 크롱, 그럼 너 크면 저렇게 커지는 거야?
저렇게 힘도 세지는 거야?
그렇다. 그럼 나도 엄마처럼 튼튼한 공룡이 될 거다. 그럼.
우리 어제도 크롱 놀렸잖아.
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그럼 얘들아 뭐하냐? <laughs> 크롱, 그동안 놀린 거 장난인 줄 알지? <laughs> 아니다. 그럼 걱정 마라. 친구들은 해치지 않는다. 그럼.